P 얼마? 응, 그대로 내려오죠, 그치? 그 다음에 곱해서 얘고, 그 다음에 더해서 이거. 근데 여러분, 곱해서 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? 맞죠? 그럼 얘 얼마란 얘기예요? 곱해서 얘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이게 일이란 얘기죠. 근데 이게 일이 되려면 A는 얼마? 다 나오죠, 지금? 자, 그 다음에 역시 곱해서 오 나와야 돼. 그럼 여기가 얼마란 얘기죠? 마이너스 오여야 곱하면 오가 되겠죠? 그럼 더해서 얘가 나오려면 얘가 마이너스 사겠죠? 더해서 다 나오네. 다 줍니다, 지금. 뭔데, 그러면? 그럼 다 주잖아. 적어, 이제. 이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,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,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을 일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래. 뭐 넣으면 돼요? 끝났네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치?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정답. 이런. 자, 정답. 안 돼. 이 쫄아서 그렇죠. 쫄리니까 뭘 아무것도 보이질 않는 거야. 됐죠? 다음. 이 개념을 문제 아니에요, 여러분. 일단 어, 인수분해 안 되지. 그러면 강제 인수분해. 자, 복이차식 어떻게 풀어요? 아, 강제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합차 유도하죠. 맞죠? 그럼 좀 이쁘게 만들려면 뭘 해야 될까? 보자. 마이너스 십 엔, 아, 마이너스 몇이야? 이십. 그러면 플러스 이십 줘야 되네. 자, 플러스 이십 줘야 좀 이쁘게 나오겠죠? 자, 얘 줘야 뒤에 완전 제곱식이 좀 이쁘게 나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질문 이해됩니까? 어, 요쪽으로 줘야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좀 깔끔하게 합차 나오겠죠. 이렇게. 자, 합차 유도했고 둘이 더해 곱하기 둘이 빼 소수가 되래. 여러분 이거 해봤죠? 소수는 숫자가 여러분 무조건 뭐 있어야 돼요? 일이 있어야 돼요. 맞습니까? 왜냐면 이게 어쨌든 n이 자연수면은 이 분수가 없잖아요. 지금 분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구조란 얘긴데, 그러면 둘 중에 작은 게 누구죠? 이거죠. n이 자연수니까 얘가 얼마란 얘기예요? 무조건 일이란 얘기죠. 끝났다. 얘. 일 넘겨요. 완전 제곱식. 자, 정답. 이거는 뭐 복이차식 인수분해만 할 줄 알면, 그 다음에 소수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해보면 어, 충분히 답을 구할 수 있겠다.